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일곱 시간 비행 뒤 만날 것 같은 섬. 핑크빛 하늘을 빌려. Talking about the real love. 낯선 과일 향기가 퍼져. 이 기분은 뭘까? 아주 살짝 감긴 나의 눈이 빛나고 있잖아. 사랑을 말하기 이보다 완벽한 밤은 없어. 지금이야. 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일곱 시간 비행 뒤 만날 것 같은 섬. 핑크빛 하늘을 빌려. Talking about the real love. 웅성거린 소리는 모두 다른 외국어 같아. 너에게 one, two, three 최면처럼 팍 빠져드는 이 순간. 사랑을 말하기 이보다 완벽한 밤은 없어. 지금이야. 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일곱 시간 비행 뒤 만날 것 같은 섬. 핑크빛 하늘을 빌려. Talking about the real love. Real, real love. It's a real, real love. Real, real love. It's a real, real love. 이건 exotic experience. 우린 이렇게 속 영화 속 한 장면 같아. 솔직히 이 모든 게 자꾸만 느려져 천천히 가는 이 느낌 감각은 so unreal, real love. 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분위기를 빌려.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일곱 시간 비행 뒤 만난 것 같은 섬의 핑크빛 하늘을 빌려. 안녕. Talking about the real love.
안녕하세요.
네.
네, 오마이걸 먼저 인사드릴게요. 둘, 셋.
짜자 오마이걸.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라그나로크 이렇게 이십 주년 또 이렇게 자리에 저희 오마이걸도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또 영광이고요.
네. 네.
저희 오마이걸 또 개개인 인사를 또 할까 봐요. 저희 많이 기다려주셨을 것 같아서 개개인 인사를 할까 봐요.
네, 안녕하세요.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래퍼 미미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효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빈입니다. 아, 아니, 저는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사실 저도 게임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한 유저로서 제가 이렇게 <laughs> 라그나로크의 스무 살을 축하하는 자리에 초대돼가지고 너무 지금 행복하고 심장이 너무 빨리 뛰거든요.
네네.
여러분도 지금 너무 신나시지 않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여기까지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드 보컬 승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니, 스무 살이 됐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다 지나온 스무 살인데요. 어, 사실 정말 이 이벤트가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성년의 날인가요? 그럼 약간
네, 거의 뭐 그렇다고 봐도 무방하죠.
성년의 날.
그래서 사실 라그나로크에서도 이벤트를 이렇게 화려하게 또
맞아요.
네.
열어주셨고 또 오마이걸을 불러주셔서 저희가 오늘은 여러분들의 흥을 다 끌어올리고 갈 생각이니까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 응원하는 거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laughs> 소리를 마음껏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네, 다음 곡은요. 두 곡을 연달아서 들려드릴 예정인데요.
그렇죠.
우리 미미 씨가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음 노래는 이제 흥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Dun Dun Dance라는 곡이고요. 네, 모두 다 어, 소리 혹시 소리를 못 지르게 되어 있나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렇다면은 Dun Dun Dance 좀 같이 좀 불러주세요, 선생님들.
네.
저 연습 좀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던던 댄스, 던던 댄스, 던던 댄스.
오, 다들 아시면서 모른 척 하셨네. 그러면 Dun Dun Dance 불러드리길 부탁드리겠고요.
네네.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Dolphin이라는 곡이에요. 이 노래도 또 같이 따라 불러주셔야죠. 혹시 모르시는 분 계신가요?
없죠?
그럼 다 같이 불러볼까요? 또 물보라를 일으켰다. 맞아요.
네.
흥을 올려야, 흥을 올려야 라그나로크의 성년의 날인 오늘 어른이 된 날을 축하할 수 있다. 그렇게 네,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네.
그러면 연달아서 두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Dun Dun Dance부터 갑시다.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Just dance, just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세상이 비처럼 쏟아지는 하늘 그 아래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나를 설레게 하지. I feel the disco rhythm in my body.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Yeah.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 Oh, yeah. 쳐다보는 하루와 일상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crazy crazy. 춤을 춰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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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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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나 멈추지 마 어디서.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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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Hey, shining like a disco ball, 빨간 high heels on the look.
Got my eyes on you and you got yours. 저 태양이 다시 눈 뜰 때까지. 조금만 뭔가 달라 왠지 묘한 구성이 있네. 난 가려져 있는 게 보여. 우리 모두 이상해 지금 시간. Yeah. 사람을 가장한 낯선 좀 애들처럼. Oh baby.
Yeah. 놀라지 않아 괜찮아. 좀 더 가까이 와.
다른 시선 따위 다 잊어버려 우리. 오늘 복잡한 저 세상과 기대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crazy crazy. 춤을 춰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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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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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나 멈추지 마 어디서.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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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어차피 작은 점일 뿐이야. 보석 같은 아이야. 두 발짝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면 돼. 우리 dancing on fire. Just you and I. 지금 이 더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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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crazy. 말리지 마요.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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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heart. 너 멈추지 마 rock this heart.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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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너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줘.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다 같이 동물보라를 일으켜. 동물보라를 일으켜. 동물보라를 일으켜. 어쩐지 오늘 알람이 안 울려. 아무거나 막 입어도 지각이야. 아래로 몸을 낮추고 숨을 때 참아봤지만 아이고 들켰나봐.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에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동물보라를 일으켜. 동물보라를 일으켜. 동물보라를 일으켜. 이 파도에 난 온종일 하는 벽엔 아찔한 feeling. 난 솔직히 또 빠졌지. 하지만 이건 secret. 동물보라를 일으켜. 갑자기.
웃으며 얼굴을 볼수록 다가온 뒤 오늘 강한 하트를 그려.
스무 살 축하해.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Let's go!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좋다 좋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아유, 저희가 너무 더 즐겁습니다. <laughs> 아유, 이렇게 에너지를 주시니까 저희도 웃으면서 무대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오늘 근데 진짜 덥잖아요, 여러분. 괜찮으세요? 네! 그러면 좀 더우니까 물 한 잔씩 좀 하고
네. 네.
네.
저희가 좀 토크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토크 토크.
아, 토크 토크. <laughs> 어,
춤은 우리가 추니까요. <laughs> 춤 우리가 추니까 즐겁게 관람만 해주시면 되는데 같이 불러주셔서 좀 감동이었습니다, 여러분.
감동이었어요.
사실 이렇게 더운 날에 노래 부르기도 화가 나고, 그죠?
그렇죠. 화가 난 일이 굉장히 많아요, 이 더운 날에는.
네. 그런데 이렇게 기쁘게 저희를 반겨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
네.
네.
사실 또 우리가 함께할 곡들이 많이 남지는 않았어요.
예.
맞아요.
진짜 우리는 잠깐의 순간을 만나기 때문에 이 순간을, 남은 순간을 좀 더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가 라그나로크 행사잖아요.
네.
네.
우리가 또 이어서 라그나로크
네.
아, 왜 여기서 예능을 찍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짱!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씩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재밌는 단어들로 살짝 이렇게
<laughs>
뭐 그럼 오행시.
오행시 정도 한번 해볼까 봐요. 오행시. 근데 원래는 승희한테 시키려고 했었는데 저희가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네.
오행시를요?
네, 유빈 씨부터 <laughs> 하고 아린이는 하고 싶은 거 마지막에 마무리 해주시고. 네.
어머, 오케이, 좋아요. 해봅시다.
그냥 막 하는 거예요. 해볼게요.
여러분이 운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라!
라면 먹고 갈래?
아!
무슨 라면인데?
무슨 라면?
어, 저 너무 웃겼네.
매운 라면.
그다음 운 띄워주세요.
자, 라면 먹고 갈래라 했죠?
네. 셋, 넷, 그.
크죠? 라그, 아, 죄송해요.
그.
그리움에 사무쳐 나는 생각을 했어.
무슨 생각을 했어? 라면을 먹고 갈래 하다가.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네,
보여주세요.
어렵네요.
어렵네요.
운 띄워주세요.
나예요.
아.
나는 너랑 라면 먹고 싶다고.
어? 여러분 건전한 거예요? 그냥 라면이에요? 왜, 왜 그러시지 뭐?
<laughs> 왜 그래요?
네네 그래요. 자, 그 다음
로.
로.
기대해야지, 기대해야지.
로맨스는 아니야.
어?
아, 가까워.
어, 너무 어렵다, 크는.
크, 크잖아요.
네.
크.
생각났구나. 갑시다.
아, 그,
셋, 넷, 크.
큰일 났네 이거.
왜요, 왜요?
라면으로 안 끝나네. 라그나로크 한 판 해야겠네.
어.
짱이에요, 짱.
짱이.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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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짱!
짱이다 라그나로크.
여러분, 뭐 하세요? 빨리 박수 치세요. 빨리.
네.
아니 근데 이거는 관객분들한테 뭐라 할 게 아니야. 이거 누가 하자 그랬어? 누가 하자 그랬어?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왜 이거를 하자 그랬냐면 저희가 다음 노래를 조금 가창력을 살짝 보여줄 수 있는
네.
아, 그래요?
곡이잖아요.
아, 그래요?
근데 네, 그렇죠. 그러니까 목을 살짝씩 풀고 우리가 조금 힘든 마음을 좀 달래드리려고 했던 거였고,
어, 네.
그렇군요.
다음 곡 어떤 곡이죠, 아린 씨?
네, 저희가 또 제가 또 많이 사랑하는 어, Dear Rose라는 곡인데요. 여러분 예쁘게 들어주세요.
갑시다. Dear Rose.
Let's go!
예.
네모난 화분 속에다 새빨간 너를 옮겨 심은 다음 빼곡한 별들을 지나 온 세상을 줄게 Pretty little rose. 한 년 동안 떠나본 적이 없었지. 작고 외로운 그 자리 아마 더 큰 용기가 필요하겠지. 난 여기서 널 기다려. Yeah, everything's gonna be okay. 햇빛과 공기로 충분하게. 어, 비행기 위에서 이름도 독특한 별들까지 상상할 수 없던 모든 신비한 곳들을 너와 함께 가볼 거야. Oh yeah. 저 노에 오를 때 그 느낌은 참 이상하지만 평온을 되찾고 난 뒤에 저 창밖을 봐. 꼭 놀랄 거야. 네모난 화분 속에다 새빨간 너를 옮겨 심은 다음 빼곡한 별들을 지나 온 세상을 줄게 Pretty little love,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바람으로 물들여 첫 번째 장미야 Pretty little rose. 널 만난 후에 깨달은 걸 써볼게. 기적은 모든 곳에 있어. 너에게 난 주고 싶은 게 있는데 선물의 기회를 줘. 이별을 벗어나서 까만 저 비치에 다가설지 마. 위험하지 마. 두 눈에 담긴 그 모든 게 또 얼마나 더 아름다울까. 네모난 구름 속에다 새빨간 너를 옮겨 심는다. 빼곡한 별들을 지나 온 세상을 줄게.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아마 넌 우주 여행한 첫 번째 장미야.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너를 안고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좀 더 위로 Pretty little rose. 저길 봐 작은 점 하나 너하고 내가 살던 별이야. 잊지 마 내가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 Pretty little rose. 네모난 구름 속에다 새빨간 너를 옮겨 심는다. 빼곡한 별들을 지나 온 세상을 줄게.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pretty little rose. 아마 넌 우주 여행한 첫 번째 장미야. Pretty little rose.
라그나로크 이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더 대박나라!
네.
야, 이 자리가 되게 에어컨이 빵빵한 자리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요? 눈을 못 뜨겠어.
오랜만에 이렇게 시원하게 노래를 불러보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원하기 쉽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네, 맞아요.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지, 라그나로크가
네.
네.
라그나로크가 어, 발음이 좀 어렵네요.
라그나로크가 이렇게 이십 주년을 맞이하기까지 여러분들의 공이 굉장히 컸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요.
맞습니다.
그럼요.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이렇게 또 개발자분들께서 또 열심히 개발을 또 해주시면 또 그만큼 많이 사랑을 또 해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십 주년 또 스무 살을 맞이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앞으로도 또 굉장히 꾸준히 많이 또 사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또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저희를 또 소개를 해주실 때 살짝 설렜다고 또 소개를 해주셨어요. 네. 마지막 곡이에요, 사실. 마지막 곡인데 아, 네. 아쉽지만 살짝 설렜어로 인사를 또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살짝 설렜어 들려드리면서 저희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오마이걸이었습니다.
Oh no, yeah, yeah. Going non-stop. 말도 안 되잖아 그지? 야야야야. 우리 서로가 모르는 게 없는 사이인걸. 이토록 다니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우리 사이 비밀 따위 있을 리 없는 걸. 다 같이 우리
We party like it burning it burn burn shit. 요즘 오늘도 내일 다른 나는 없이 이렇게 달라 보인다고.
힘겨운 사까지 전부 알고 있는 너와.
Yeah, 절대 그럴 일은 없어. 난 ever ever 그래야만 해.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 둘을 만나게 된다면 넌 어떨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무섭다. 얼굴 친구겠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 살짝 설렜어 나. 나나나나나 살짝 설렜어 나. Let's go. 나나나나나 살짝 설렜어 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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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살짝 설렜어 나. 요즘 나 너무 외로워. 좀 이상해진 것 같아. 널 보면서 심장이 뛴다.
Pick it up, pick it up, pick it slow, slow. 두근거렸던 게 문제야. 아니야, 그게 대체 왜 죄야. 선을 넘은 거야, X-rated.
어느 날 내게 내게 살짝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 둘을 만나게 된다면 넌 어떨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무섭다. 얼굴 친구겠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 살짝 설렜어 나. 나나나나나 살짝 설렜어 나.
Let's go.
살짝 설렜어 난. I have to go to the bed by night. 주름이 오는 걸 같아. 필요하지 않지 않아. 머릿속은 이미 지름길이지 않아. 네가 원한다면 내가 가져가. Did you wanna twist but no? You got me 척하지 마. 설레는 거 맞잖아. 나 혼란스러워. 이런 게 나도 누구보다 더 이럴 땐 너를 찾아갔지만 이 고민만큼은 내게 말할 수 없어. 어제부터 그대로 살짝 설렜어 난. 살짝 설렜어 난. 살짝 설렜어 난. 살짝 설렜어 난. 살짝 설렜어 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